십팔 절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그랬습니다. 자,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신다는 얘기는 성으로, 성에서 나가셨다는 말이죠. 성 밖으로 나가셨다는 말입니다. 이님이 이십일 장에 들어서면서 우리는 무엇을 봤냐면, 어, 예수님께서 벳바게라고 하는 동네에 가서 계셨다. 그 벳바게에 계시면서 제자들 둘을 보내서 가서 나귀와 나귀 새끼가 묶여 있는데 가서 끌고 와라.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갔더니 정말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어서 그걸 끌고 왔죠. 끌고 왔을 때에 그때에 제자들이 자기 겉옷을 벗어서 나귀 안장을 만들어 드리고, 다른 제자들은 겉옷을 벗어서 길에다 펴고, 다른 많은 무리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길가에 쫙 펴드리고, 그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데까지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앞에서 뒤에서 소리 질러서 찬양을 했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뭐 이러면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했었죠. 자, 그 장면 봤습니다. 입성을 했습니다. 입성을 하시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성전 들어갔죠. 성전 가셔서 성전에 매매하는 사람들, 돈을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는 파는 사람들의 상을 다 엎어버리시고 쫓아내시면서 성전을 정화했죠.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그걸 보고서 황당했습니다. 수백 년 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예수님께서 엎어버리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항의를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두 번째는 그 성전에서 어린 아이들이 아직까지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면서 찬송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걸 들으면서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한테 항의했죠. 애들이 이렇게 떠드는 걸 보는데 가만히 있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이 한바탕 붙었었죠. 예수님이 이 사람들이, 이 아이들이 하는 것을, 이 찬양이 온전하다, 이 찬양은 당연한 거다, 만약에 이 찬양을 하지 못하게 하면 돌들이라도 소리 지르면서 찬양할 거다, 사람이 찬양 안 하면 돌이라도 할 거다. 그러면서 성전 정화하는 사건이 어제 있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전의 본래 기능, 이 성전의 본래 기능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이게 있어야 성전인데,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있기 전에 사람과 사람의 관계만 있는 거죠. 매매하고 돈 바꾸고 비둘기 팔고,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라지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만 남고 이익만 남고 그러는 것을 다 없애버리고 싹 다 그것이 없어진 다음에는 남는 건 하나, 기도하는 집, 예배하는 집, 아이들의 찬양 소리가 울려나는 집, 이거를 성전을 회복했죠. 그럴 때 종교들과 한번 붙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느냐? 어제 본문 마지막 절 안 읽었는데 어제 본문을 보시면 십칠 절 보시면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그랬죠. 그러니까 성전에 성으로 들어갔다가 나귀를, 나귀 새끼를 타고서 성에 들어가서 성전을 정화하신 다음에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느냐? 성 밖으로 나가셨죠. 성 밖으로 나가서 베다니에 가서 유하셨다. 잠시요. 여러분, 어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예루살렘은요, 크게 예루살렘은요, 산이 세 개 있습니다. 산이 세 개 있는데 시온산이 있죠. 그 시온산은 다윗이 만든 다윗성이 있는, 다윗의 궁전이 있는 산이 있습니다. 시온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있는, 우리가 말하는 예루살렘 성이라고 불리는 성이 있는 산은 성전산입니다. 거기에 성전이 들어있어서 성전산이 있죠. 그래서 시온산과 성전산이 있고요. 또 그 성에서 나가서 밑으로 내려가, 그 성전산에서 나가서 내려가서 내려간 다음에 계곡 기드론 골짜기를 지나서 바로 감람산이 시작되고, 감람산으로 올라간 다음에 그 감람산 너머, 그 너머에 동네가 있는데 그게 벳바게요. 조금만 더 내려가면 베다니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예루살렘에는 세 개의 산이 있습니다. 시온산, 성전산, 그리고 감람산. 감람산의 다른 이름은 승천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감람산 그 꼭대기에 거기서 승천하셨기 때문에 승천산이라고도 불립니다. 감람산과 성전산은 걸어서 일 킬로미터, 그런데 앞, 걸어서 일 킬로미터니까 내려가가지고서 올라갔으니까 그게 일 킬로미터니까 그냥 앞에서 보면 몇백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아주 가까운 곳. 그 감람산 꼭대기를 지나서 조금만 내려가면 벳바게, 조금 더 내려가면 베다니. 그러니까 베다니는 예루살렘 성이 보이지 않고 성전은 보이지 않아도 예루살렘에 아주 가까운 동네, 이게 베다니죠. 그 베다니에 죽었던 나사로, 예수님이 살리신 나사로, 그리고 그의 누이였던 마리아와 마르다, 그들이 살던 동네가 나사로였습니다. 저기 베다니였습니다. 그 베다니에서 문둥병자 시몬 이야기를, 시몬을 고쳤던 이야기가 그 베다니 마을이고요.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 일주일은 베다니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벳바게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 이렇게 벳바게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감람산을 올라가서 내려간 다음에 기드론 골짜기 가, 지나서 성전산으로 들어가서 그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성전에 들어갔죠. 그게 어제죠. 그리고 성전 정화를 하신 다음에 십칠 절을 보시는 것처럼 십칠 절 다시 보시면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유하시니라. 그러니까 저녁을 어디서 주무셨느냐? 성을 나가신 다음에 성에서 내려가서 기드론 골짜기 지나서 감람산으로 올라가서 감람산을 지나서 베다니, 아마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의 집에서 머물지 않았을까? 어딘지는 성경이 이야기하지 않으나 그 동네에서 예루살렘에 갈 때마다 그 동네에서 유하셨는데 그 동네에서 가장 사-, 성경에서 가장 사랑하는 가족이 나사로 가족이거든요. 아마 그 집에서 유하지 않으셨을까? 어제 성을 나가서 거기서 주무셨습니다. 자, 그렇게 보고 십팔 절을 보시면 십팔 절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셨다. 그러니까 밤에서, 밤에 잠만 주무시고 이른 아침이 되어서 다시 성으로 들어오시는 거죠. 여러분, 지금 다시 성으로 들어가는 것은 여기 가면 성전에서 어제 종교 지도자들, 즉 대제사장들, 서기관들과 어제 붙었습니다. 그래가지고서 예수님 마음이 상하겠죠. 아니, 이 성전이 어떤 곳인데 이 성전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성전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인간만 보이고 그거를 정화했더니 이 사람들은 화가 나가지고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 받아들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애들이 소리 지르는 거, 찬양하는 소리도 듣지, 듣기 싫어서 예수님과 막 붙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안 좋아요. 안 좋으면 그 다음날 아침 됐을 때 어떤 생각하면 되냐면, 에이, 오늘 마음도 안 좋은데 하루는 그냥 예루살렘에 안 들어가지, 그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루 정도는 그냥 오늘은 예루살렘 안 가고 마음 좀 추스리고 좀 마음 좀 가라앉히면 다시 가야지, 그래야 될 텐데 십팔 절 다시 보시면 이른 아침에, 예수님은 이른 아침에 또 예루살렘 성 안으로 또 들어갑니다. 왜요? 예수님은 그런 감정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사명 중심적이거든요.
예수님의 삶은 사명 중심이에요. 내가 받은 사명, 그 사명이 뭐냐? 예루살렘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파하고 마지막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세워야 되기도 하고, 그곳에서 핍박도 당해야 하고, 그곳에서 어려운 일도 있어야 하고, 그런 거를 뻔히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내 사명이니까. 그래서 사명 중심적 삶을 살았던 예수님은 어떤 감정, 어떤 마음, 어떤 일들 거기에 휩쓸리지 않고 사명만 바라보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오후에 가서도 될 만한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성전을 향해서 가는, 성을 향해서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독특함이에요. 인간과는 비교가 안 되는 독특함이 뭐냐? 예수님은 사명 중심적, 목적 중심적 삶을 사셨다. 자, 그렇게 해서 들어가요. 그런데 오늘은 들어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십팔 절 다시 보시면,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아침밥을 안 드셨던 것 같아요. 시장하셨어요? 십구 절 보십시오. 길가에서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나무가 곧 마른지라. 배가 고파가지고 무화과나무에 가까이 갔어요. 뭐 하려고요? 열매를 따먹으려고요. 열매를 따먹으려고 갔는데 거기에 열매는 보이지 않아요. 뭐만 있어요? 잎사귀밖에는 보이지 않아요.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기대했는데 열매는 없이 잎사귀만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갑자기 그 무화과나무를 저주합니다. 뭐라고 저주하느냐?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나무가 곧 말라버렸죠. 저는 이 본문을 해석을 못했습니다. 해석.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아니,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저주해버리고 말라 비틀어지게 하게 만들어버리냐? 예수님이 왜 그러시냐? 저는 이게 수년 동안 숙제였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왜 그러시는가? 예수님께서 왜 그러시는가? 분명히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날 너무 어제도 싸웠죠? 오늘 아침에 배도 고프죠? 화가 나가지고 그냥 이게 정신을 잠시 놓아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화가 난 김에 그냥 확 갖다 저주해버렸을까? 예수님의, 예수님이 확 돌아버렸을까? 여러분, 답이 맞아요, 틀려요? 아니에요. 우리 다 알아요. 예수님이 뭐 화가 나가지고 뭐 막 이, 이, 그래가지고서 막 저주하고 그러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러신 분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피곤하죠. 엄청 피곤하죠. 피곤한데도 사람이 와요. 예수님 마음이 상했죠. 그런데 사람들이 몰려와요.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밀어내요. 그 사람들 다 받아요. 예수님 밀어, 사람을 밀어낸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아무리 피곤해도 그 사람 받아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걸 다 해줬어요. 낫고자 하는 사람들은 낫게, 또 배고픈 사람들은 먹이게, 천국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천국의 복음을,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괴로워도 그래도 예수님 그런 분이에요. 그런 분이 지금 배가 고프다 그래가지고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해가지고 말라 비틀어지게 한다. 예수님이 회까닥 하셨어요? 화나셨어요? 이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의도가 있지 않겠어요? 의도. 어떤 의도냐? 저는 그 의도를 몰라가지고 진짜 수년 동안, 십몇 년 동안 이걸 가지고서 씨름했어요. 도대체 왜 그러냐? 찾아보기도 하고 뭘 그랬어요. 여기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의도가 뭘까? 또 한 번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미 우리가 봤어요. 수로보니게 여인. 두로와 시돈에 갔을 때 수로보니게 여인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어요. 거기 갔는데 수로, 수로보니게 여인은요, 이방 여자의 이방인이에요. 저쪽, 그 이스라엘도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위쪽, 북쪽 끝이에요. 거기는 지금의 에, 에, 레바논이에요. 레바논. 거기까지 가셔가지고서 거기서 한 여인을 만나, 이방 여인을 만났는데 이방 여인이 와서 자기 딸을 살려달라 그래요. 귀신 들렸으니 주님 살려주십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그 여인도 예수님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신다 그러니까 잘 됐죠. 살려달라 그래서 살, 살리면 되니까 예수님한테 살려달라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본문에 하면 대꾸도 안 해요. 쳐다도 안 봐요. 예수님의 이런 모습 처음이에요. 대꾸도 안 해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또 소리 질러요. 주님, 정말로 내 딸 좀 살려주시오. 사람들이 조용히 시키는데도 막 얘기하니까 주님이 뭐라 그러냐면 이 여인에게 얘기했어요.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너 이방 사람 아니냐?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그러면서 이 여인을 무시해요. 예수님 그런 분 아닌데 왜 도대체 무시할까? 무시해요. 그러고 났는데도 이 여인이 또 얘기해요. 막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얘기해요. 세 번째, 처음에는 무시, 두 번째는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내심 받지 않았다. 세 번째, 예수님 말씀하세요. 자녀가 먹는 떡을, 이 떡을 개한테 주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 외에는 관심 없어. 내 떡을 이방인들에게 안 줘. 너는 이방인이잖아. 너는 상관없잖아. 그러면서 자녀가 먹는 떡을 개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왜 그럴까? 예수님이 그런 분이 아닌데. 그때 이 여인이 말합니다. 주님, 옳습니다. 자녀가 먹는 떡을 개한테 주는 것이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개도 먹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여인, 여인에게 예수님 말씀하세요. 여인아, 네 믿음이 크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그 여인을 무시했을까요? 왜 그 여인에게 함부로 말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답은 딱 하나예요. 그 여인의 믿음을 시험해 보시려고. 주님은 의도가 있어요. 의도가. 그래서 그 의도대로 그 여인이 믿음을, 믿음을 보였기 때문에 그 딸을 낫게 해요. 그래서 주님께서 네 믿음이 네 딸을 살린다, 네 딸이 나았다. 그런데 성경 뭐라 하냐면 그때로부터 그 여인의 아이가 나아요. 주님은 의도가 있어요. 그러면 무화과나무를 저주해버렸어요. 의도가 뭐예요? 의도가 드디어 나왔어요. 제가 생각하는 의도는 뭐냐면, 주님은요, 이 무화과나무가 가진 사명이 뭐냐? 본질이 뭐냐? 열매 맺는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무화과나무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 열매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배고픔을 해소해주고 그 열매를 통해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무화과나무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죠. 사명 감당하지 못하는 나무는 필요가 없다. 다시요. 아까 말씀드렸어요. 예수님께서 어제 대제사장들과 부딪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아픈 것이 있고 괴롭고 그러니까 오늘 하루쯤은 좀 쉬었다 가지 뭐. 에이 뭐 일주일 남았는데 나 일주일 남았지만 하루는 좀 쉬지. 마음 안 좋아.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쉬어야지. 그런데 예수님은 언제 일어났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디 갔어요? 예루살렘 성에 또 들어가요. 여러분, 왜 그래요? 주님은 사명 중심적이라 그랬잖아요. 내게 주어진 사명, 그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구원을 선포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는 것이 주님의 사명이에요. 그럴 때 감정에 휘둘리거나 상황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 감당을 위해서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 길을 가요. 이 길이 어떤 길이냐? 주님이 죽는다, 부활한다 이 말을 몇 번째 하고시고 들어가신다고 지금 이게 세 번째 하셨어요. 이미 하셨어요. 주님은 이 길이 어떤 길인지를 아셔요. 아시는데 그걸 아시면서도 오늘 예루살렘 성을 또 들어가요. 어제 부딪히고 마음이 안 좋았어요. 또 들어가요. 왜요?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그게 나의 사명이니까.
무화과나무의 사명은 뭐예요? 열매 맺는 거예요. 열매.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의미 없다. 답이 나오죠. 우리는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 사명, 사람마다 달라요. 직분마다 달라요. 그런데 내게 주어진 사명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면, 그래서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면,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랬던 것처럼 그 믿음이, 내 믿음이 크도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칭찬 듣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나의 가정이, 나의 삶이, 내 자녀가, 내 교회가, 나의 주변이 하나님의 은혜가 골고루 싹 퍼지는 것이지. 그게 내 사명이지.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우리도 무화과나무와 똑같다. 이게 마지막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시기 한 오 일 전, 오 일 전에 주셨던 귀한 말씀이죠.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계속 이것 때문에 고민 고민하다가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사명 감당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구나. 제가 다, 현재까지 받은 제 답은 그거예요. 앞으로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받은 답은 이런 거예요. 억울하게 무화과나무만 말라 비틀어졌다가 아니라 사명 감당하지 못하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 그러고 보니까, 그렇게 제가 해석하고 보니까 앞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열매 맺는 삶에 대해서 꾸준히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은 열매를 보고 알리라. 그가 일인지 양인지 선한지 악한지 그 사람을 모른다. 모르는데 자랄 때는 모르는데 자란 다음에 열매를 뭘 맺는지를 보면 안다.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느냐, 그걸 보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거죠. 자, 그래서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십 절 보시면 재밌는 게 나와요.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나무가 어찌하여 말랐나이까. 이 제자들은 무화과나무가 마른 것에 관심을 가져요. 제자들 그렇잖아요. 계속 항상 예수님한테 물어요. 막 이런저런 걸 묻는데 그때그때마다 물어요. 막 묻는데 웃기지도 않아요. 예수 이 몇, 몇 가지 앞에서 예를 들면, 그냥 하나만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막 변화됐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잠자다가 보니까 엘리야랑 모세랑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님 여기까지 싸우니 그러는데 하나님이 구름을 갖다가 엘리야랑 모세를 싹 가렸어요. 가리면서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모세와 엘리야는 상관없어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래가지고서는 아, 우리가 잘못됐나? 잘됐나? 그런 생각도 못하고 갑자기 초막 새 짓는다 그랬는데 야, 내려가자 그래서 내려가요. 내려가는데 이게 말 그러거든요. 갑자기 베드로가 물어봐요. 주님, 그런데 우리 서기관들이 맨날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엘리야가 먼저 와리라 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엉뚱한 질문하는 거예요. 자기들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뭐라 그래요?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그를 박해하고 죽였는데 인자도 그와 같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만 있으면 엉뚱한 질문해요. 지금도 왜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까? 마른 거에다가 초점을 맞춰요. 예수님의 의도는 몰라요. 열매 맺지 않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마른 거. 주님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말라요? 왜 어떻게 말라요? 주님 능력이 대단하세요. 어떻게 말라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그랬어요. 왜 마른지, 왜 마르게 하는지 알아? 믿음으로 간구하면 되는 거야. 여기서 또 가르쳐 주시죠. 믿음으로 간구하는 거예요. 역사는 믿음의 간구가 역사를 이루는 거야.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으로 하는 간구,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가 역사를 이루어낸다는 겁니다. 이십이 절도 보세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그래서 믿음의 간구, 믿고 하는 간구, 이것이 반드시 역사를 이뤄낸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끝까지 그 믿음으로 간구하면 이런 놀라운 일이 이루어진다 말씀하시는 거 기억하고, 오늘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열매 맺는 삶, 사명 중심, 사명 감당하는 열매, 또 믿음의 간구 기억하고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도 지내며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른 아침에 다시 성으로 들어가시는 사명 감당하기에 한치도 오차도 없이 끝까지 이 길을 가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가 아니라 열매를 풍성히 맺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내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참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간구하면 역사가 일어난다 기억하고 우리가 항상 믿음을 가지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힘이 되기를 원하며, 특별히 여러 곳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경제 때문에, 하는 일 때문에, 또 건강 때문에 그렇게 신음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다 기억하여 주옵시고, 오늘 또 그곳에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믿음의 기도를, 간구를 들으시고 아픈 자가 일어나게 하시고 수술대 위에 누워야 하는 분들이 건강하게 회복되게 하시고, 지금도 신음하면서 씨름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믿음으로 간구할 때 그 어려움 가운데 씨름하는 것들을 잘 이겨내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가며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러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기도를 다 들어 응답해 주시기 원하며, 오늘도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